오늘의 이순신 이천십구 년 오월 십사일입니다. 최초의 이순신 동상은 어디에 있을까요? 우리나라에서 존경하는 인물로 많은 사람들이 이순신을 꼽습니다. 사백 년 전에 이순신은 볼 수 없지만 이순신 동상은 전국 도처에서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. 매스컴에서 아주 자주 볼 수 있는 이순신 동상은 광화문 동상입니다. 이순신 동상은 시대마다 그 모양이 조금씩 다릅니다. 어떤 동상이 이순신의 참모습을 잘 구현하고 있을까요? 이순신 동상이 이순신의 참모습을 왜곡하고 있지는 않는지요? 우리나라 최초의 이순신 동상은 어디에 있을까요? 일 세대 이순신 동상은 육이오 전쟁이 한창일 무렵 천구백오십이 년 사월 이십팔 일 이순신 탄생일에 전국 최초로 진해에 건립되었습니다. 이순신 동상은 창원시 진해구 도천동 십삼 번지 부근 로타리에 두 손으로 칼을 수직으로 짚고 엄숙하게 서 있습니다. 이순신 동상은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십일일 해군 창설 오 주년 기념식을 맞이하여 김성삼 통제사령관 제의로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. 이어서 동상건립 기성회가 구성되어 조각가 윤효중 씨가 연인원 칠백팔십여 명의 도움으로 제작하였습니다. 이 부근 로타리 동상은 돌과 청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높이는 사 미터 팔십사 센티미터입니다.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이순신 동상 앞에서 충무공 이순신 추모제를 지내오고 있습니다. 이 세대 이순신 동상은 광화문에 우뚝 서 있습니다. 천구백육십팔 년 사월 이십칠일 김세중 작가가 만들었습니다. 북은 로타리 이순신 동상이 두 손으로 칼을 가슴 앞에서 짚고 서 있는 모습인데, 광화문 이순신 동상은 오른손으로 칼을 비스듬히 짚고 서 있는데 일 세대보다는 조금 동적인 모습입니다.
우리나라 이순신의 동상은 칼을 짚고 서 있거나 칼을 차고 있는 모습입니다. 난중일기를 보면 거의 매일 활쏘기 훈련을 합니다. 어린 시절 친구들과 전쟁놀이 할 때도 활을 가지고 놀았고, 간직에 나온 이후로 활을 쏘아 위기를 극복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. 임진왜란 때에도 활쏘기는 있어도 칼싸움은 없었습니다. 삼 세대 충무공 이순신 동상은 해군 사관학교 교정에 서 있습니다. 우리나라 최초로 활을 든 이순신 동상입니다. 이 동상은 상징성 예술성을 넘어 역사성이 반영된 최초의 이순신 장군 동상입니다. 조각가 김영은 씨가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일 제작하였습니다. 이 동상에서 활을 들고 있는 이순신, 활을 차고 있는 이순신, 활을 쏘고 있는 이순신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순신 장군의 동상도 시대상이 반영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우리 고장에 이순신 동상이 있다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. 감사합니다.